잠깐만요. 네. 오늘은 이제 블로그 우리가 항상 이거 알면서도 자꾸 놓치는 건데요. 블로그를 운영하는 목적, 이 목적을 계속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계속. 이거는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우리가 맨날 왜 이 시간을 내서 강의를 듣고 블로그에 글을 쓰고 인스타그램에 친구 추가를 하고 피드를 올리고 하는지, 그냥 제가 하라고 해서 해야 된다니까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딱 인지를 하고 이걸 통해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고 싶은지, 그래서 그 결과에만 집중을 하셔야 돼요. 이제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제 뭐라 그러나 욕심이 생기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우선 하나를 키워놓고 다른 걸 하게 되면 일이 쉬워져요. 일이 쉬워져 가지고 속도를 좀 빨리 내고 싶으시려면 한 주제, 한 컨텐츠에 집중을 하셔갖고 그쪽 분야에서 전문가로 딱 인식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우선 나의 고객들은 누군지, 이 고객들을 딱 정해놓고 그 사람들을 향해서 글을 써야 돼요. 이게 페르소나라고 하거든요. 마케팅에서. 이제 페르소나를 정해놓고서는 그 사람을 향한 글을 쓴다. 그렇게 되면 목표가 조금 더 명확해지겠죠. 그리고 내가 이 글을 왜 썼는지, 물건을 팔려고 쓰는 건지, 아니면 오픈 채팅방으로 사람들을 유인시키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조회수를 늘리려고 그냥 블로그 방문자 수를 늘려가지고 뭐 그냥 애드포스트 이런 거를 하려고 하는 건지, 그렇죠. 어떤 결과로 전환되고 싶은지, 물건을 팔고 싶은지, 이런 거를 다 내가 염두에 두고서 글을 쓸 때 그 목적을 계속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 근데 우리는 그냥 목적 없이 아 오늘 곡 써야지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는 글을 쓰게 되고, 그 주제도 대부분 사람들이 그날 정해요. 그날 정하는데 이 한 방향으로 쭉 가려면 우리가 책을 쓸 때도 목차를 정해놓고서는 책을 쓰잖아요. 그렇죠? 목차를 정해놓고 책을 쓰고, 그래야 책의 방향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그 출간 계획, 기획한 대로 딱 되거든요. 블로그도 계속 오늘 뭐 쓰지 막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미리 계획을 세워놓으시는 게 좋아요. 한 달치 쓸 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주제를 정해놓고서는 거기에 맞춰서 키워드를 뽑고 또 그 키워드를 가지고 사람들이 클릭할 만한 제목을 만들고 이렇게 계획적인 생활을 해야 된다. 자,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예요. 인스타그램도 그날 그날 그냥 막 올리는 게 아니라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거, 그거를 여기에서는 어떤 사진을 넣고 여기에서는 어떤 주제를 넣고 이렇게 넣고 이제 한 9일 정도는 이거를 계획을 세워 놓으시는 게 좋아요. 세워놓고서는 그 뒤는 계속 연결, 연결, 연결돼서 하면 되니까 전체적인 큰 그림을 그리고 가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지금 12월이잖아요. 이제 지금 이제 벌써 내년도 계획을 세우신 분들도 있으시고 그럴 텐데, 이제 이 사업 계획을 세울 때도 내년도 그림을 크게 그려놓고서는 거기에 맞춰갖고 월별 계획, 주별 계획 이런 거를 짜셔야 되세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내년도에는 어떤 비즈니스로 어떻게 고객들을 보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하고 그러고 싶은지 지금 한번 계획을 세워보세요. 계획을 세워서 미리 프로그램도 만드시고 해서 딱 1월달 딱 되면 스타트 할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블로그를 운영할 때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거, 나는 인플루언서가 될 거야. 블로그 인플루언서 되신 분 봤더니 지금 제가 이제 키워드 가지고 이제 카페를 하나 이제 괜찮은 거를 이제 컨설팅을 구매해서 컨설팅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인플루언서인데 블로그에 불자도 <laughs> 몰랐어요. 지금은 좀 아셔. 아는데 몇 달 전까지 블로그에 불자도 몰랐는데 그분은 유튜버에서 유튜브를 잘하시고 유튜브에서 떴기 때문에 유튜브를 가지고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된 거예요. 그랬는데 블로그 잘 몰랐던 분인데 블로그 글을 쓰니까 그 인플루언서라는 그것 때문에 글이 계속 상단에 떠요. 굉장히 어려운 키워드가 상단에 뜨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네이버 인플루언서는 이제 네이버 걸 기준으로 하지만 내가 다른 분야 유튜브에서 특별하게 고객이 많고 뭐 이제 조회수가 잘 나오고 그러면은 네이버 인플루언서 되기 되게 쉬워요. 그리고 내가 인스타그램에서도 뭐가 크다, 많다, 구독자 수가 많고 막 이렇게 하다. 그래도 네이버 인플루언서 되기가 쉬워요. 이제 얘네들이 다 이제 가중치를 받는 거지. 아무튼 내가 블로그를 통해서 인플루언서가 되려면 이 인플루언서 되는 것도 그 분야의 인플루언서들을 잘 분석을 하는 거예요. 분석을 해가지고 그쪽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그런 글을 쓰는 거죠. 그저께 이제 지금 이제 블로그를 새로 하시는 분이 있으신데 이제 그분한테도 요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목적을 가지고 글을 쓰고 인플루언서도 도전해봐라. 그러려면 그분이 책을 좋아하셨어. 책 쓰고 책을 읽고 책 이런 거 정리하는 거. 근데 그러면 책에 대한 것만 써라. 그러면 독서 분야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다. 그랬더니 여기는 맛집 간 것도 쓰고 싶고 애들이랑 이것도 뭐 육아일기 이런 것도 쓰고 싶으시대요. 그래서 물론 써도 된다. 그렇게 이제 초반에 그렇게 써도 되는데 근데 그렇게 되려면은 이제 인플루언서가 되는 거는 조금 포기를 하셔야 된다. 응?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인플루언서는 그쪽 분야의 전문적인 글만 써야 되는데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이 다 그래요. 다 담고 싶은 거지. 그래서 그건 사람의 욕심인 거예요. 사람의 욕심인데 그렇게 되냐면 그냥 나를 만족하는 그런 블로그는 될 수 있어요. 그쵸? 내가 읽었던 책 쓰고 우리 애들이랑 갔던 있었던 일 정리하고 막 그런데 이제 1인 기업가나 아니면 뭐 이제 이쪽 네이버에서 인정하는 인플루언서가 되는 거는 어렵고 시간이 걸리고 아예 안 될 수도 있다. 또 이제 이런 거지. 블로그를 통한 문의를 내가 하루 5건 받을 거야. 이런 걸 뭐 학원 운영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여기에서 뭐 이제 구경선 대표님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내가 블로그를 통해서 문의를 하루 5건 받을 거야. 그러면 어떻게 글을 써야 돼요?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고 내가 그쵸? 어떤 거를 팔고 있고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상담을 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쵸? 나랑 만나서 얘기를 하게 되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이런 거를 블로그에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내 지식을 쓰는 것도 중요해요. 내가 알고 있는 거. 근데 그걸 가지고는 그냥 사람들이 그것만 보고 그냥 나가버리게 돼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검색을 해서 자기가 궁금한 거를 서칭을 해서 들어와서 딱 지식을 봤어. 지식을 보고서는 뭐 댓글이라도 한 줄 남기고 가면 그나마 다행인 거죠. 근데 그것도 잘 안 남기고 그 사람들은 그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하니까 그것만 보고 그냥 나가버리는 거죠. 이런 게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잡고서는 나한테 문의를 오고 전화를 하게 하고 카카오 채팅으로 뭐 궁금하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문의를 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사람들의 심리를 딱 꿰뚫어 보고 있어야 돼요. 그런 글을 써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열거하기에 바쁘다. 그리고 이제 애드포스트로 나 월 100만 원 벌 거야. 그러면 어떤 글을 써야 되는지. 이거는 이제 그런 거죠.
사람들이 많이 조회하는 키워드, 그렇죠. 그거에 이제 그 광고가 잘 붙는 그런 글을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하고, 이거는 아까 또 인플루언서 되는 거나 뭐 다른 거랑은 또 달라요. 위에 블로그로 위한 문의를 받는 거랑은. 그러니까 목적에 따라서 글을 쓰는 방향이 달라지는 거예요. 너 하루 방문자 1,000명을 만들 거다. 하루 1,000명을 만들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우선 글을 잘 써야 되고, 그 검색 노출을 이렇게 잘 시켜야 되겠지만 또 우리가 광고하는 거. 자, 이렇게 방문자 수를 늘리고 뭐 하려면 사람들이 찾아서 들어오게 글을 첫 번째는 써야 돼요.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으면 어떻게 돼? 내가 그거를 뿌려야 되는 거죠. 사람들 입에다가 눈앞에다가 갖다가 이렇게 받치는 거예요. 갖다 받쳐야 돼. 그리고 클릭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죠. 이것도 우리가 손품을 팔아야 돼요. <laughs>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 하루 방문자 1,000명 만드는 거 내가 다니면서 블로그 포스팅을 해서 오픈 채팅방에 뿌리고, 또 사람들이 보는 카페에다가 그거를 주제와 관련된 거, 그거에 관련된 사람들이 주제 모여있는 카페에다 그 글을 링크를 걸고, 그렇죠. 그리고 네이버 지식인에다가 그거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는 네이버 지식인에다가 댓글을 달아주고, 또 그거랑 비슷한 주제가 있는 유튜브 동영상에다가 그 링크를 달고, 이런 작업을 반복하다 보면 하루 방문자 수 1,000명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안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알면서도 안 하고 몰라서도 <laughs> 못하고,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실행을 안 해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목적을 딱 가지고 그 목적을 쟁취하기 위해서, 응? 그러니까 꾸준히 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좋은 습관을 우리가 장착해야 되는데 우선은 많이 봐야 돼요. 많이 봐서 내가 벤치마킹할 대상을 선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처음 배우고 이제 해야 될 것들이 이렇게 많다 보면은 그냥 지금 눈앞에 일을 처리하기에 급급해 갖고 이제 시야가 넓어지지 못해요. 시야가 넓어지지 못하고 그냥 내 것만 하기 바빠. 주변에서 어떻게 하는지, 잘하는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보지도 않았고. 근데 그거를 보면서 미리 분석을 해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롤모델, 벤치마킹 할 사람을 한 5명 정도 선정을 해서 그 사람들의 블로그 구성이나 컨텐츠를 어떻게 쓰는지 그거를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글 쓰는 방식, 그 사람들이 어떻게 가독성 있게 글을 쓰는지, 그리고 친구들하고 어떻게 소통을 하는지 하면서 그 사람들의 반응이 좋았던 글을 또 이렇게 보고서는 나도 그걸 비슷하게 한번 써보는 거죠. 써봐서 어머 이렇게 했으니까 좋아요도 많이 달리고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런 거 작은 성공 성취감을 맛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글은 글도 잘 썼어. 글도 잘 쓰고 좋아요도 많이 달리는데 이제 댓글이 안 달리는 글이 있어요. 댓글이. 그럼 왜 댓글이 안 달릴까? 응? 어떻게 글을 써야 댓글을 사람들이 달게 할까? 그걸 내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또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공감할 수 있고 이런 거를 결국은 내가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강의에서 보고 막 그래도 그때뿐인 거죠. 그때뿐이고 내가 그거를 터득하지 못하면 내게 안 돼요. 내게 안 되니까 한번 이거를 보고서는 좋은 습관. 그래서 이거를 벤치마킹해서 롤모델 선정해보세요 하면 그것도 이제 힘들어하고 시간이 없어요, 못 봤어요 막 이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걸 보고 그 사람 글을 계속하고 우리가 책 쓰기 할 때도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필사, 글을 못 쓰고 나 글을 못 써요 하시는 분들은 좋은 책, 내가 감명 깊었던 책, 내가 닮고 싶은 작가를, 아니, 책을, 작가의 책을 선정을 해갖고 그거를 필사를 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의 그런 생각이나 아니면 그 사람의 글을 쓰는 그 문체나 이런 게 <clears throat> 나한테 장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 사람처럼 비슷하게 글이 써져요. 블로그도 이제 그래 많이 보고 롤모델을 선정해서 그 사람을 계속 보고 따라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된다. 최근에 제가 갑자기 왜 있잖아요. 그 이지영 강사, 그 수능 1타 강사, 그 이지영 강사의 유튜브를 보고 또 미미미누라고 이제 재수 우수해가지고 고대에 이제 들어간 유튜버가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의 이제 글을 보면서 유튜브를 계속 제가 보는 습관이 최근에 생겼어요. 최근에 생겼는데 이제 그걸 계속 보다 보니까 아, 나도 이러다가 수능 시험 보게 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지금 수능 공부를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이게 사람이 터지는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고등학생 때 공부를 하고 막 그런 걸 보더라도 그게 자기 걸로 이렇게 딱 인식이 안 되면은 선생님이 하는 얘기가 이렇게 그냥 듣고 지나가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조금 이제 공부하는 방법이라든지 그 성공하는 방법 이런 걸 딱 알았으니까 아, 저 사람들이 말한 대로 저 선생님이 말을 한 대로 공부를 하게 되면 아, 국어 영역에서 내가 만점을 받을 수 있겠다. 아, 뭐 사회탐구 영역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겠다. 이게 보이는 거예요. 아, 저걸 왜 못하지? 응? 그 사람들이 공부하는 방식을 그 쪽집게처럼 딱딱딱딱 찝어주잖아요.
근데 어저께 이제 그 이지영 강사가 자기는 사탐 강사인데 이제 국어 선생님, 자기는 국어 거의 국어 만점을 받고 뭐 이제 국어 굉장히 잘했대요. 그래서 그런데 1교시 때 수능에서 국어 시험을 잘 봐야 4교시 그 사탐까지 자기 것까지 성적이 올라가니까 자기가 국어 시험 잘 보는 법, 국어 만점 받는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그러면서 국어 선생님들한테 미안하다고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이 한 것 중에 <clears throat> 예, 그 뭐냐면 지문을 그 왜 국어가 지문이 굉장히 길잖아요. 그 지문을 매일 2개씩 선정해서 읽으라는 거예요. 어떤 문제집도 상관이 없고 뭐도 상관이 없는데 그 모의고사에 나왔던 지문 그걸 2개를 선정해서 아침에 하나 점심 때 하나 딱 그 지문을 2개를 매일 읽는 습관을 들이고 그거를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지문을 읽으면서 그게 머릿속에 인식이 안 되고 왔다가 그냥 튕겨져 나간다는 거예요. 튕겨져 나가는데 우리가 습관적으로 그거를 머릿속에 인식을 하는 집어넣는 연습을 하라는 거죠. 집어넣는 연습을 하고 그 문제를 지문을 읽고 이렇게 문제를 푸는데 사람들이 지문 읽고 왔다가 생각이 안 나서 도로 지문이랑 문제랑 왔다 갔다 한대요. 근데 우리도 다 그랬거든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래요. 근데 딱 지문을 읽고선 그게 머리에 딱 인식이 돼서 문제를 풀 때 거침없이 풀 수 있어야 된다. 근데 그거는 우리가 1년만 그렇게 지문을 읽고 그거를 하는 습관을 들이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그래서 근데 그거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딸한테도 그거를 유튜브 링크를 보내고 국어 공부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면서 이제 저도 <clears throat> 아, 그렇게 하면은 나도 국어 만점을 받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것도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렇게 글 써서 다른 사람들이 글을 어떻게 쓰는지 이런 거를 아까 이지영 강사가 얘기했던 것처럼 1년만 보면서 공부하면서 내 거에다가 적용시켜서 이렇게 하는 거를 연습하다 보면은 블로그 글이 모든 거에 기본인 거예요. 자, 모든 거에 우리가 책 쓰기에도 기본이 될 수 있고 SNS, 뭐 유튜브 하는 거에도 이 글을 어떻게 대본을 어떻게 쓰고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휘어잡고 이렇게 하는 거에 따라서 내가 확 클 수 있고 사람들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달고 이렇게 하는 걸 할 수 있다고요. 그거를 1년만 연습하게 되면 무슨 사업을 하든 뭐를 팔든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잘못된 방향으로 그냥 자꾸만 있는 거예요. 자꾸만 읽고 그냥 해야 된다니까 하는 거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게 아니라 잘된 방향으로 잘된 사람들 거를 벤치마킹해서 따라하면서 이제 결과로 유도하는 거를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연습을 해야 되는 건데 자 <clears throat> 그런 거죠. 자, 제가 뭐 이제 곧 이제 뭐 그런 거예요. 강의를 만들 거예요. 강의를 만드는데 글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신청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그냥 내가 계속 글만 쓰면 그게 없어. 테스트 시장에 내놔봐야 돼요. 시장에 내놔서 아, 이렇게 글을 쓰니까 사람들이 신청이 이렇게 들어오네. 아, 이렇게 글을 쓰니까 사람들이 신청 반응이 없네. 이거를 내가 듣게 된다는 거죠. 테스트. 왜 대기업도 계속 그 무슨 매장 낼 때도 <clears throat> 이제 그 번화가에 뭐 백화점 아니라든지 뭐 이렇게 가게를 오픈해놓고 미리 오픈해놓고 시장 반응을 보고, 그리고 상품 같은 것도 미리 베타 서비스, 베타 상품을 내놓고서는 반응을 보면서 이렇게 수정을 해 나가잖아요. 근데 우리도 이제 그렇다는 거죠. 미리 글을 쓰고서는 시장의 반응을 보면서, 자, 오늘은 이렇게 글을 썼어. 글을 썼는데 이거 반응이 신청자가 몇 명 들어왔어. 그러면은 내일은 또 그 글을 가지고 또 살짝 바꿔보는 거예요. 아, 이렇게 그런데 그거는 반응이 더 좋았어. 그래서 아, 이렇게 글을 쓰는 게 사람들이 반응이 달라지는구나. 이거는 우리가 광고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광고도 그냥 일반 초보자나 그냥 하시는 분들은 이제 페이스북 광고, 인스타그램 광고 이런 광고 있잖아요. 딱 하나만 해갖고 하나만 올려. 그리고선 에이, 이건 성과가 없네 하고서는 그냥 중단해요. 아, 이번에 그냥 10만 원 그냥 꽁돈 날려내 이거 해갖고 신청자 몇 명 안 들어왔어 하고 그냥 날리는데, 거기에서 성과를 내시는 분들은 테스트를 <clears throat> 계속하는 거죠. 카피라이팅 문구를 바꿔보고, 그쵸. 소재, 그러니까 이미지도 A하고 B하고 뭐 노란색, 빨간색, 어떤 그림이 사람들이 반응이 좋은지 더 클릭을 하는지 이런 걸 테스트를 계속 해보면서 거기에서 좋은 거를 계속 찾아가는 그 작업을 해요. 그런 분들이 광고를 잘하시고 광고에서 성과를 얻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단계까지도 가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해야 된다. 이렇게. 근데 자, 아이고, 이건 잠깐만요. 이건 좀 이상하네. 좋은 습관. 자, 우리가 생각과 준비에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 이거는 대표님들하고 또 상관없으니까 모든 컨텐츠에 힘을 준다. <clears throat> 이거는 그러니까 봐봐요. 그리고 블로그 글을 쓸 때 모든 컨텐츠를 아까 제가 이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힘을 줘갖고 쓰려면 힘들어요. 근데 그런 거는 진짜 내가 사람을 모을 때만 힘을 빡 줘갖고 상위 노출 딱 시켜야지. 아, 이번에 학원 오픈하니까 겨울방학 때니까 학원에 수강생들을 모아야지. 이제 그런 시기가 있을 때 컨텐츠에 힘을 빡 줘서 쓰시고요. 다른 때는 그냥 이제 주제만 어긋나지 않게 그냥 이제 좀 설렁설렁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너무 컨텐츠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막 그렇게 힘을 빡 줘갖고 쓰려면은 에너지가 소비돼 갖고 며칠 하다가 또 아, 나 이거 못하겠어 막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컨텐츠에 힘을 줄 필요는 없고 진짜 힘을 줄 때는 주고 뺄 때는 빼고 그런 거 힘 뺐을 때는 그냥 뭐 10분, 20분 해도 그냥 후딱 하나 써놓고 근데 이걸로 딱 목적이 있게 사람을 20명 모아야지 하는 글은 뭐 2시간 막 이렇게 해갖고 3시간 미리 딱 생각의 구조를 틀을 짜놓고 두세 시간 이렇게 막 이렇게 연구해서 글을 쓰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강중약을 조절해서 글을 쓰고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또 저거 하는 거 전문가 어려운 글쓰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 포스팅이나 블로그 포스팅이나 책 쓰기나 이런 거를 할 때는 초등학생 수준에서 초등학생이 봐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운 글쓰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요거는 블로그 포스팅도 마찬가지고 책 쓰기도 마찬가지예요. 책 쓰기 할 때도 이제 되게 쉽게 쉬운 글을 써야 사람 팔려요. 팔리고 그게 이제 많이 팔려요. 근데 어려운 글 막 이렇게 두껍게 진짜 전문가들이 쓰는 글을 쓰면 그건 자기만 주는 거예요. 나만 아는 그 분야의 소수 몇 사람들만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이 되는 거라서 대중성이 없어져요. 안 팔려요. 그래서 블로그 글쓰기나 책 쓰기나 이런 거 할 때는 정말 쉽게 남녀노소 누구나 읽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글을 써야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이제 소통 이후 선별하는 거. 아까 김재문 대표님도 질문하셨잖아요. 아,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응? 이렇게 하다 보면은 너무 이제 그 팔로잉 수가 많아지고 인스타그램에서 갭이 차이가 나는 거 아니냐고. 우선은 매일매일 해야 되니까 해놓고선 나중에 거기에서 내가 선발을 했는데 마팔 안 해준 사람, 블로그 이웃에서도 내가 서류 신청 보냈는데 안 해준 사람들 다 취소를 하고, 그리고 모르고 그냥 막 하다 보니까 이웃이 되긴 됐어. 근데 글이 쓰는 글이 마음에 안 들어. 계속 광고성 글만 올리고 뭐 이렇게 스크랩용 글만 올리고 그런 사람들 이제 차단 정리를 하고, 또 나랑 결이 안 맞는 사람도 정리를 하고, 그래서 거기에서 이렇게 솎아내는 거예요. 나한테 필요한 사람, 나랑 도움이 되고 나랑 소통을 하고 하면 시너지를 얻을 수 있고, 그런 사람들을 선별을 해서 만약에 뭐 진짜 뭐 2,000명이면 2,000명, 블로그 이웃 5,000명까지가 <clears throat> 서류 신청할 수 있잖아요. 우선 5,000명은 딱 채워놔. 5,000명은 딱 채워놓고 거기에서 한 2,000명만 이렇게 선별을 해가지고 이제 댓글 달아주고 소통하고, 나머지는 그냥 다 차단해서 이웃으로 돌려버리든지 뭐 이런 식으로 선별을 해서 소통을 하게 되면 조금 더 편해진다. 2,000명도 사실 많은 거죠. 소통하는 이웃이 2,000명이 된다는 건 대박인 거죠. 그리고 또 우리가 하는 거는 이제 키워드에 욕심을 내가지고 제목에다 키워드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 힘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매일 글을 쓸 사람이니까 키워드 하나만 파는 거예요. 블로그 포스팅에서는. 그리고 내일은 다른 키워드 쓰고 그 다음날 다른 키워드 쓰고 이렇게 해서 키워드 욕심을 좀 이제 버리고 한 놈만 팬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복 사진, 사진 중복해서 사는 거, 그거는 이쪽 네이버나 블로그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직접 찍은 사진이에요. 내가 직접 찍은 사진. 그래서 구글이나 이런 데, 픽사베이 이런 데에서 이미지 다운받거나 캡처해서 쓰거나 막 이러는 거는 잘 상위 노출 잘 안 시켜줘요. 그래서 내가 직접 찍은 사진을 하거나, 그리고 만약에 그게 별로 없어 사진이, 그러면 사진을 이미지 세탁한다 그러죠. 사진을 그 우리 프로그램 있잖아요. 이미지 이렇게 하는 프로그램에서 채도명도 살짝 바꿔주고, 거기에다가 스티커 하나라도 붙여주고 액자 테두리 해주고 이렇게 하면 사진의 속성이 바뀌어요. 바뀌어서 그게 안 쓴 것처럼 새 이미지처럼 이렇게 되니까 똑같은 사진을 사용하지 말고 이제 이미지 세탁을 해서 쓴다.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제가 블로그를 글을 쓸 때 이 마음가짐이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해줬어요. 요거를 진짜 생각을 하시고 글을 쓰셔야 되세요. 글을 쓰셔야 되고, 그래서 잘 대표님들이 아, 이번에 조회수가 얼마 나왔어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이웃수가 얼마 늘었고 조회수가 계속 늘어요. 한 달 방문자 수가 처음 시작할 때 50이었는데 지금은 뭐 500이 돼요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가 목표를 세워놓고선 이게 성장하는 게 내 눈에 보여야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분석에 들어가서 나의 관리, 그 통계 분석에 들어가서 방문자 수가 늘었는지, 어떤 글이 조회수가 높은지 이런 거를 체크해 보면서 글을 쓰셔야 되세요. 그래야 실력이 늡니다. 재미도 있어지고. <clears throat> 야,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없으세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잠깐만요. <laughs> 예.
네네.
저기, 블로그에 글을 쓰면, 댓글 같은 걸 달아서 궁금한 사항을 이제 묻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네. 네. 네네. 네.
그랬을 때 답변을 1부터 10까지 상세하게 다 다는 게 나을까요?
네. 아, 아니죠.
아니면, 그러면 어떻게
그러면은 그냥 요점만 간단히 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나의 고객으로 끌어들여야 돼요.
네.
뭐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제 궁금하신 거는 전화를 달라고 그래서 전화번호를 남기는, 그래서 전화 상담을 살짝 해주면서 나한테 돈 내고 강의를 듣게 하든지 아니면 돈 내고 상담을 받게 하든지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해야 되는 거죠.
전화번호를 거기 그러면은 댓글에다가 문의 주세요 하고 전화번호를 그 밑에다 적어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그냥 문의 주세요 하고 그렇게 너무 그 사람이 기분이 나쁘죠. 근데 어느 정도 그 사람이 이제 1부터 10까지 있다면 그 사람은 초보자 잘 모르잖아요.
아, 그럼, 네, 네,
그러면 거기에서 그 사람이 궁금한 거 핵심적인 거를 이렇게 좀 줘요. 조금 주고서는 이제 당근처럼 조금 주고서는, 근데 이거는 좀 길은 내용이라서 그러면 이렇게 다 이걸로 댓글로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뭐 시간 되실 때 이 번호로 연락을 달라고 하고.
아, 그러니까 그 제 번호를 노출시키란 얘기죠?
그렇죠. 네.
어, 네네네.
그러면은 그걸 보고 다른 분들도 또 연락이 올 수가 있는 거죠.
아, 네네네.
그 댓글을 보고 다른 분들도 연락이 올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서 또 전화 상담을 하면서 대표님의 다른 상품으로 또 유도를 해야 돼요.
예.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